청암정 관람 안내. 관람 가능 시간은 10시부터 4시고요. 개방된 곳은 마당뿐입니다. 돌다리 및 정자 위 하단에 올라가지 마십시오. 작품 사진 촬영 금지. 청암정에 도착을 했고요. 청암정은 조선 중종 때의 문신 충재 건벌 선생의 유적지로 종가 우측에 위치하며 거북바위 위에 건립되었다고 합니다.
이 정자를 볼 때는 이제 외형적인 면하고 역사적인 면 두 개를 보거든요.
네. 네. 네네.
외형적인 면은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어떤 정원, 집 가까이 있는 정원의 형태, 그렇게 보고요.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집 가까이 있는 정원인데 보통은 이런 정자를 영남 쪽에서는 집 옆에 안 둬요.
네. 예. 아.
보통은 산이나 계곡이나 뭐 절벽이나 이런 데 놔둬서 호연지기도 키우고 공부하게 만드는 데인데, 여기는 집 바로 옆에 있다는 굉장히 독특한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역사적인 측면을 좀 이따가 설명드릴 때 그게 들어가고요.
예. 네. 네. 예, 예.
일단 외형적인 면을 보면 또 하나 보실 게 여기가 거북이 모양 바위 위에 있습니다.
아. 네네.
거북이가 땅을 짚고 머리를 들고 있고요. 거북이 등 위에 정자를 올려놨어요.
아.
요게 머리, 발.
예, 아, 저쪽이 머리라고 한 거죠. 예.
네, 그래서 물이 많이 차면 거북이가 이 옆에 이렇게 날개 이렇게 뭐라 그러죠, 헤엄치는 모습이 되고, 물이 없을 땐 땅을 짚고 고개를 드는 형태인데, 그래서 거북이 모양 바위 위에 올려놓은 정자라는 그런 의미도 있고,
예. 아. 네. 예. 예, 예.
이 정자의 역사성은 이제 500년 됐습니다.
어.
1520년에 밑에 걸 먼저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지었는데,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 1520년을 이 정자의 기준으로 봐요.
네. 네. 아, 1520.
근데 왜 1520년에 이걸 지었냐면 1520년에 을사사화가 일어나잖아요.
예.
아, 참, 기묘사화.
예.
기묘사화가 일어났을 때 이 정자를 지으신 저희 선조께서 중앙관직에 계셨죠.
네. 예.
중앙관직에 계시면서 요즘으로 따지면 문화부 장관, 그때 예조판서를 하셨거든요.
네.
그때 이제 조광조 선생을 비롯한 그 후배들이죠. 신진사림과 그다음 기존에 중종을 왕을 만들어준 훈구파 간의 충돌이 일어나요.
네. 아.
그때 중재를 하다가 결국에는 삼척 부사로 나가시거든요.
예. 예, 예. 아.
근데 나가자마자 바로 파직이 되죠. 왜냐하면 훈구파가 이기면서 조광조 선생, 신진사림파 편을 들었던 사람은 다 나쁜 쪽으로 이렇게 몰게 된 거죠.
네. 예. 예.
그래서 저희 선조도 파직되고 고향에 내려오셔가지고 이제 이 집을 짓고 사시는데, 네네.
네. 아, 이렇게 집을 이렇게 짓고, 예.
근데 집을 짓고 사실 때 요건 이제 사당이고요.
어. 예.
산림청 저쪽이고요.
네.
근데 이제 소식이 들리죠. 조광조 선생하고 막 이런 사람 핍박받는 얘기를 듣고 마지막엔 사약까지 받았잖아요.
예. 아.
그래서 이제 나는 이 세상하고 인연을 끊는다.
예.
그리고 산속으로 은거할 생각을 하셨는데 중풍이 걸린 아버지가 계셨어요.
예. 음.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호요식 해드리게 하고 나는 딴 데 가도 되는데 조선시대는 절대로 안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아버지 집 옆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만든 게 이 정자, 나만의 정자를 만든 거예요.
음. 아, 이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빗장도 집 안이 아니라 여기서 걸도록 돼 있어요.
음. 예. 예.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본인만의 별개의 공간인 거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 정자 위에서 복직이 되는 우리 해로 따질 때 15년, <clears throat> 만으로는 13년인가 그래요.
예. 네. 음. 네. 음. 음.
15년 동안 이 위에서 근사록이라는 책을 읽으시면서 이제 혼자 그 정신 수양을 했던 그런 곳이에요.
예. 예.
그래서 후대 사람들이 여기 오면 그 정자에 올라가서 나보다 더 불행한 시기에 정의를 꿈꿨던 그 사람은 무슨 생각하고 나는 과연 이 사회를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나 고민하고 힐링하던 장소였죠.
네. 네.
그래서 옛날에 이 정자 위에 아무나 못 올라가게 했어요.
아. 네.
<clears throat> 그러다가 1980년대부터 개방을 했는데 요즘 다시 막았죠.
네.
막은 이유가 개방을 하면 이제 정자의 의의를 알고 좀 이렇게 조심스럽게 느끼고 가면 좋겠는데 다들 올라오면 이제 불판하고 고기 굽고 뭐 샌드위치에다 닭튀김 막 먹고 파티를 하고 하거든요.
어. 음. 아, 그렇죠. 아, 참. 아유. 그거는 좀 아니죠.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뭐 쥐가 꼬이고 개미가 꼬이고 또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마루짝이 내려앉고, 그래서 이제는 어쨌든 요즘 이제 지자체 중에 재력이 많은 데는 지자체에서 관리해주고 안 되는 데는 주인이 평소 관리를 주인이 해야 돼요.
네. 음. 음. 네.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뭐 직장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붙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예. 네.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목책을 쳐놓은 거죠.
이렇게 아, 못 들어가게끔 일단.
예, 예, 주인 입장에서는. 그래서 어떤 관람의 묘는 떨어져요, 이것 때문에.
예. 예.
그렇지만 뭐 지키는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다라고 그렇게 봐요.
음. 아, 참 잘 지켰으면 이게 또 관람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데 참 이게.
네. 그러니까 요즘 이제 어린 애들 있잖아요.
네.
중학생, 고등학생 학생들은 보면 이 친구들은 다르더라고요.
예. 음.
문화재를 접근하는 방법이 노는 곳이 아니라 뭐 보존해야 되는데 내가 좀 힘을 보태야 되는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아. 네네. 음. 예.
그래서 아마 <laughs> 조금 이 친구들이 사회 주류가 됐을 때는 다시 열어놔도 아무도 안 건드리는 그런 누구나 이렇게 힐링하고 갈 수 있는 데가 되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어요.
아. <laughs> 음. 아. 아. 참 이게 좀 뭔가 좀 안타깝기도 하네요. 좀 뭔가 좀.
예, 좀 그런 감은 있죠.
예.
<laughs>
아, 참. 예, 아무튼 설명을 잘 들었습니다.
네네.
아무튼.
보시고 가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까 이제 설명을 또 드렸다시피 이제 그 청암정 내부는 이제 들어갈 수가 없고요. 예, 겉에서 한번 더 감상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좀 나무로 이렇게 건너갈 수 없게끔 일단 쳐놨습니다. 아무튼 여기 사유지, 이거 청암정은 사유지인데 여기서 관리하시는 소유자분께서 설명을 잠깐 잘 들었습니다. 참.
아까 설명했던 저기 옆에는 사당이고요.